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 곽진호 대리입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그랜드 스타렉스 12인 CVX 프리미엄 등급의 차량을 가져왔습니다. 자, 이 차량 먼저 스펙부터 빠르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은 2008년식 16만 킬로 정도를 주행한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가격은 570만 원에 판매되는 차량이고요. 프리미엄 등급으로 또 그렇게 낮은 트림이 아닌 상위 트림으로 다양한 또 옵션들을 추가하고 있고, 저와 함께 오늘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에서 보이시는 것과 같이 약간의 지금 라이트는 이 상단 측에 백화 현상들이 약간씩 있습니다. 하지만 이 하단부, 라이트가 비춰지는 하단부까지는 지금 백화 현상이 일어나지 않았고요. 상단에만 살짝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다른 외판적인 부위는 상당히 좋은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고, 은색상으로 또 굉장히 또 흠집이 이런 부분이 있으면은 티가 안 나는 색상이기도 하죠. 근데 이 차량은 정말 깔끔한 외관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앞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현재 70% 정도 남아있는 상태고, 휠 상태, 네, 아주 깔끔하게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곳곳에 전 차주분께서 크롬 포인트를 주신 흔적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전체적으로 지금 앞 도어부터 뒷 도어까지 쭉 한번 보실게요. 쭉 보셔도 외판은 정말 깔끔합니다. 깔끔하고 지금 딱 보시다시피 지금 이쪽에 이제 안전하게 운행을 하시기 위해 일부러 이제 썬팅지를 이쪽을 재단을 해놨습니다. 재단을 해놨고, 이쪽에도 또 마찬가지로 크롬 포인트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 제가 자동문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보시면은 버튼을 누르시면 자동문 또한 굉장히 작동이 잘 되고 있는 상태고요. 뒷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80% 정도 남아있는 상태고, 휠도 연식 대비 좋은 컨디션을 가지고 있는 휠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뒤쪽으로 넘어오셔서 스타렉스 차량답게 약간 좀 식빵 모양으로 이렇게 각져 있어요. 이렇게 차량이. 네, <laughs> 그래도 스타렉스 활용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무려 12명이라는 인원이 탈 수도 있고, 거기다가 요새 또 차박 유행하는 데 있어서 시트만 이렇게 정렬만 딱 해놓으시면 캠핑, 차박 충분히 가능하죠. 정말 널찍하게 쓸 수 있는 실내 공간과 다양한 활용도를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딱 보세요. 엄청 길지 않나요? 지금 운전석이 엄청 멀어요. 지금 소리 질러야 돼요. 부르려면 지금 소리 질러야 돼요. 저분 예, 천천히 가달라고 소리 질러야 될 정도의 거리를 보여주고 있고, 상태 또한 아주 양호한 상태입니다. 네, 외관 컨디션은 지금 상당히 깔끔해요. 지금 후방 쪽에도 이런 식으로 지금 거울이 비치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지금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릴 게 뭐냐면, 관장님, 합기도를 운영하시던 관장님이 그 도장 이제 관원 스티커를 붙이다 보니까 곳곳에 약간 보이시나요? 잘 안 보이시죠? 근데 약간의 그 스티커를 붙였던 흔적들이 있다는 점은 참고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엄청나게 티날 정도 상태는 아닙니다. 네, 충분히 뭐 눈에 거슬릴 정도가 아니기 때문에 그 부분 참고해 주시고, 이런 식으로 양옆에 쪽유리가 또 달려 있어요. 지금 자동문 같은 경우는 솔직히 이쪽으로 사람이 많이 오르락 내리락 하지는 않기 때문에 이쪽은 수동으로 네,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외관 한번 보실게요. 전체적인 외관은 이 부분은 제가 뭐 딱히 네, 찝어 드릴 만한 것은 없고, 약간의 문콕들은 존재한다는 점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실내, 제가 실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내도 지금 보시면 시트에 약간 사용감은 있지만 찢어짐이 있다거나 아니 시트가 안 된다거나 뭐 그런 부분 전혀, 전혀 없습니다. 또 스타렉스 차량 같은 경우는 특이한 점이 돌아갑니다. 쫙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또 시트가 돌아가요. 돌려서 반대편도 돌아가니까 마주 보면서 또 여행을 즐기실 수도 있고, 차박하실 때 마주 보면서 이쪽 안에 작은 식탁 하나 냅두고 충분히 이용 가능하세요. 시트 컨디션 한번 보여주세요. 네, 보시면은 컨디션은 전체적으로 시트 컨디션 아주 좋습니다. 자, 이 앞좌석 시트 같은 경우는 확실히 오르락 내리락 많이 하시다 보니까 약간의 손상은 가 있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바로 실내에 타서 실내 옵션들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실내에 들어왔고요. 키는 이런 식으로 지금 도어 열림 닫힘 버튼 기능만 있는 다이얼식의 키가 구비가 되어 있고요. 시동 한번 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도 한 번에 걸었을 때 굉장히 잘 걸리고, 이 차는 또 매연 등급이 4등급으로 서울 진입 충분히 가능한 차량입니다. 네, 정확한 키로수는 16만 6,714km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RPM 대역 또한 아주 좋은 RPM 대역대를 보여주고 있고, 키로수도 1년에 2만 키로 기준 굉장히 또 낮은 키로수대에 네, 키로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동 사이드 미러 부분, 전동 사이드 미러 있고요. 가운데 뭐 지금 뭐 선글라스 수납함, 또 넓은 12명이나 타다 보니까 이 룸미러가 또 개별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뒷좌석 타신 분들 보실 수 있도록 룸미러가 또 추가 장착되어 있고, 하이패스 룸미러는 아니지만 블랙박스 있고요. 이쪽 가운데 작은 수납 공간, 대시보드도 상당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오디오 보시면
비대면 시대 새로운 양식의.
오디오도 찢어짐 없이 아주 깔끔하게 잘 들리고, 오토 에어컨 장착되어 있고요. 네, 1열 열선 시트, 그 다음에 리어 뒤쪽 온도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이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미션을 한번 자연스럽게 보시면 후방 카메라 내비게이션은 없지만 후방 감지기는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미션 변속 시에도 네, 어떠한 충격 없이 정말 부드럽게 변속이 잘 되고요. 이쪽에 억스잭, 핸즈프리, 그다음에 시거잭까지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구비가 되어 있고, 정말 가족들끼리 캠핑 다니시는 분들도 이용하시는데 정말 좋은 차량이라고 생각돼요. 뒤쪽에도 쭉 보시면은 뒤쪽에도 에어컨 송풍구 조절 버튼이 있어요. 이쪽에 또 뒷좌석에서 알아서 온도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까지 이렇게 구비가 되어 있다는 점 확인시켜 드렸습니다. 그리고 스타렉스 같은 경우는 글로브 박스가 이 위와 아래로 이렇게 다양한 수납 공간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내리셔서 바로 엔진 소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엔진 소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엔진 소음도 들어보셨는데요. 확실히 적은 키로수답게 아주 일정한 좋은 엔진음을 보여줬습니다. 자, 이 스타렉스 차량 꼭 일하실 때만 쓰는 차종이 아닙니다. 정말 다용도로 활용하실 수 있고, 식구가 많으신 분들, 그 다음에 차박을 좋아하시는 분들, 여러 가지 다방면으로 활용도가 이 높은 차량 오늘 스타렉스 보여드렸고요. 2008년식에 16만 킬로로 또 아주 낮은 키로수대의 차량을 준비하여 보여드렸습니다. 자, 이 차량 570만 원에 구매, 필승모터스 구독자분들만 구매 가능하시고요. 이 차량에 궁금하신 점이나 아니면 뭐 문의사항들 언제든지 편하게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저희 필승모터스 항상 구독과 좋아요, 알림, 댓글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이상 저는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필승모터스 곽진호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